안녕하세요. 시월 칠일 비트코인 분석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상승장 초입 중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하나의 상승 파동이 마무리가 된 것으로 보이고 이제 조정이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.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좀 육십이 점 오 케이까지 깨지면서 어느 정도 조정이 좀 나와준 상태인데, 자, 이후에 제가 보고 있는 큰 view를 오늘 영상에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영상, 어, 시점으로 제가 봤었던 거를 좀 복귀를 해보면, 저는 이제 텔레그램에 남겼지만 이 부분에 올라와 있을 때 저는 여기를 깨지는 걸 보고 숏을 좀 진입을 완료를 했었고, 그리고 현물 가지고 있었던 거를 약 육십 퍼센트 여기서 매수를 했던 거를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마무리를 완료하고 마무리를 하고, 그 다음에 현금을 구십 퍼센트 정도를 좀 만들어 놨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내려올 때 내려와서 이제 숏을 좀 수익을 좀 봐주고, 어, 이거는 이제 톡방에만 좀 이야기를, 톡 라이브에만 좀 이야기를 했었는데, 여기서 이제 내려올 때 받아볼 수 있는 일 차적인 매수 구간은, 일 차적인 매수 구간은 자, 여기를 바로 깨는 육십 케이를 바로 깨는 오십구 케이 후반, 여기가 일 차적으로 매수를 받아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현물 여기서 다시 재매수를 하고, 어, 제가 진입을 했었던 코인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스택스로 여기서 일단은 한번 익절을 완료를 해줬고, 나머지 하나는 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보고 있는 오늘 좀 큰 view는 어떤 view냐? 이전에 제가 이야기를 했었던 상승장 초입 view는 이렇게 A, B, C, D, E로 삼각수렴이 마무리가 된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올라오는 파동에 있어서 여기쯤에서 좀 이상함을 좀 느끼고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형태가 좀 보여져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저는 지금 여기서 다시 한 번 더, 다시 한 번 더 비트코인이 내려올 것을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큰 view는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의 형태가 좀 그려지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한동안 이제 이 육십육 점 육 케이는, 어, 여기는 이제 구월 이 고점이, 어, 시월에, 어, 말 정도가 돼도, 어, 넘지는 힘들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. 마찬가지로 이거를 주봉으로 봤을 때도 주봉이 다시 이렇게 잡아먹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이 꼬리를 채우러 다시 밑으로 내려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월봉 또한 좀 아쉬움을 볼 수가 있는데, 제가 기대를 했었던 상승장 초입의 월봉은 구월에서 이렇게 여기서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이 육십육 중반을 뛰어넘고 여기 위에서 마감을 하면 시월, 십일월은 정말 기대를 해봐도 되겠다라고 봤었는데, 결국에는 여기 밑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제가 봤었던 이 하나의 상승 파동, 여기 상승 파동이 마무리된 게 여기서 이렇게 받쳐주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얘가 빠지고 다시 내려갈 것으로 좀 보여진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. 어, 추가적으로 제가 봤었던, 어, 핵심, 어, 넥라인, 어, 주요 핵심 넥라인을 어디로 봤었냐면, 자, 육십이 점 오를 깨면 확실히 일단은 우리가 이제 추세가 한 번인 결국에는 올라오더라도 꺾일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, 그 전에 먼저 여기를 한번 봐야 된다. 여기가 이제 육십사 중반, 여기 이 double top의 타겟인 이 육십사 중반, 여기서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. 여기가 나와줘야지 일단은 상승 파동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봤었는데, 결국 여기가 깨지더니 여기도 깨지고 여기까지도 깨지면서 한번 하락이 좀 나와준 모습입니다. 자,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현재는 이제 제가 보던 여전히 상승장의 음, 흘러가는 일부라고는 보고는 있지만, 보고는 있지만 지난번에 봤었던 구월 초중순에 봤었던 관점은 이제 여기서 좀 버텨주고 그래도 좀 올라가주는 걸 좀 기대를 했었다면, 지금 현재로서는, 현재로서는 음, 시간이 좀 더 필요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여기가 좀 더 수렴 혹은 뭐 하락 이런 식으로 시간이 좀 필요해 보이고, 그 시기는 약 십일월이 끝나고 한 십이월 정도가 되었을 때 마무리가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파동이 좀 보이지 않을까. 그래서 결과적으로 파동은 이렇게 W, X가 만들어지고 Y가 삼각 수렴이 만들어진 다음에 그 후에 어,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네, 오늘 시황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.